안녕들 하십니까? 마스터이94입니다. 부계정 골드까지 올라왔는데 벌써부터 애매딱이 잡히는군요. 자, 일단 우리 bottom이 브라움이니까 레드부터 따먹어주겠습니다. kiting하면서 정글은 기본이지요. 레드 먹고 돌거북을 칠 때 패시브 유지도 디테일입니다.
패시브 나다.
풀캠 돌고 다이브 시도했습니다. 이건 제가 너무 실수했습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한마디는 할 수 있습니다. 좆, 돼, 다.
이러면
브라이어가 깊게 들어왔습니다. 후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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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부.
지금 갈만하다 이거.
라우미 형 스킬 샷 좋아요. 점멸이 왜 이러지? 75원짜리 점멸 썼네요. 18. 왼쪽 날개가 빨간 걸 보아하니 어디 다친 것 같군요. 죽여주겠습니다. 애매딱이라 그런지 눈치가 좋군요. 하지만 뒤지는 눈치는 없나 봅니다. 브라자가 정자를 발사했습니다. 말파이트가 꼬라박았군요. 그대로 후두부를 조져주겠습니다. 이 새끼 존나 펄럭거리네.
다 빠졌네? 아깝다.
존나 잘 큰 카이사를 한번 자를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나의 총알바지들이여 출격하라. 레오나부터 주댕이를 찢어줍시다. 저는 더 이상 전투불가입니다. 이지영 해줘. 카이사 제압을 제가 못 먹은 건 아쉽지만 그래도 슈퍼 슈퍼 이득입니다. 족밥 티어에선 사이드에 있는 벌레를 자르는 게 가장 쉽습니다.
저는 곧 운명할 것 같군요. 하지만 발버둥 좀 쳐보겠습니다. 살았죠? 시발. 애니비아가 텔을 타서 레오나가 호응하려고 내려오네요. 말파이트 궁은 가볍게 피해줘야겠지요. 3대5 싸움치고는 아주 괜찮은 소득입니다. 이즈가 위험하네요. 하지만 알아서 살길 바라겠습니다. 인생은 실전이니까요. 이걸 말파이트가 꼬라박아줬습니다. 쓱싹이형 출발합니다. kiting으로 상대를 갈팡질팡하게 만듭니다. 남은 CC는 단 하나, 애니비아 스킬에만 집중해줍니다.
964원 존나 달다. 아!
다 잡았으니 아타칸은 당연히 저희 거겠죠. 보였나? 위험했지만 차분하게 말파궁을 피해주면 됩니다. 말파는 방금 전에 궁 뺀 걸 후회했을 겁니다. 보라자가 죽었으니 바로는 제 겁니다. 마공학판에 궁사라서 말파보다 궁이 빨리 돌았습니다. 카이사 조싸기챔 너프 좀 해주세요.
가자. 아.
와우, 말파 3인궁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 그래.
궁이 10초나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버텨줍시다. 카이사를 밀어내고 돌을 부셔줍니다. 이런 건 명상으로 딜 감소를 시켜주면 아주 쉽지요. 애니비아 위치 예측하고 와리가리 해줍니다. 얘네는 느꼈을 겁니다. 마이 존나 잘한다. 가잡고 용치는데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못 맞췄지롱.
저기서 굳이 싸울 이유가 없습니다. 포탑을 밀어줍니다. 각이 나쁘지 않군요. 슬쩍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무리 잘 큰 카이사라도 팀원들이 잘리면 혼자선 아무것도 못합니다. 참 그지 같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카이사는 억울하겠네요. 고생했어요, 카이사님. 아, 맞다. 이 말 안 드렸네요. 상대가 저인 걸 어떡하겠습니까?
GG. 이것이 바로 정글 차이. 근데 마과판이랑 궁사 되게 좋았다.